안녕하세요, 축구 팬 여러분. 드디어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이번 라운드는 단순한 주말 경기가 아닙니다. 머지사이드 더비, 런던 더비, 그리고 아스널과 맨시티의 초대형 맞대결까지 시즌 초반 판도를 뒤흔들 경기들이 가득하죠. 모든 경기를 심층 분석해봤습니다. 자, 긴장되는 오 라운드 예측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경기는 리버풀 대 에버턴 대 머지사이드 더비. 리버풀은 올 시즌 사 연승, 단독 선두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경기 막판 집중력. 팔십이 분 이후 결승골을 매 경기 기록하며 예전 클롭 시절의 극장골 디엔에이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 영입 에키티케가 절정의 폼을 뽐내고 있죠. 반면 에버턴은 수비 라인이 문제입니다. 브랜스웨이트와 미콜렌코의 출전이 불투명해 뒷공간이 크게 열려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라와 에키티케의 콤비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홈 승률 칠십이 퍼센트, 무승부 십구 퍼센트, 원정 승률 구 퍼센트. 예상 스코어 삼 대 일. 리버풀이 화력을 앞세워 무난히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웨스트햄 대 크리스탈 팰리스 대 런던 더비. 웨스트햄의 시즌 초반은 참혹합니다. 홈에서 두 경기 만에 팔 실점, 최악의 수비라는 오명을 쓰고 있죠. 거기에 미드필더 토마시 수체까지 징계로 빠지면서 중원도 무너졌습니다. 반면 팰리스는 정반대입니다. 리그 단 일 실점, 안정적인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으로 분위기가 좋습니다. 특히 마테타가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며 골을 기대할 수 있죠. 홈 승률 이십일 퍼센트, 무승부 삼십이 퍼센트, 원정 승률 사십칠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일 대 이로 팰리스 승리를. 팰리스의 단단한 수비와 빠른 전환이 웨스트햄을 압도할 전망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번리 대 노팅엄 포레스트. 승격팀 번리는 최근 두 경기에서 연달아 피케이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기본 틀, 단단한 수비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스콧 파커 감독은 사 이 삼 일과 오백을 오가며 실점을 최소화하는 전술을 씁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포스테코글루 체제에서 아직 첫 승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밀렌코비치의 세트피스 깁스 화이트의 창의성은 위협적이지만 전반적으로 팀 전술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홈 승률 사십오 퍼센트, 무승부 삼십 퍼센트, 원정 승률 이십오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일 대 영.
번리가 근소하게 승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울버햄튼 대 리즈 유나이티드. 울브스는 개막 사 연패, 구단 역사상 최악의 출발입니다. 공격 자원들이 떠난 뒤 마땅한 득점 루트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리즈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시즌 네 경기에서 단 한 골, 심각한 득점 가뭄에 시달리고 있죠. 하지만 수비는 울브스보다는 안정적입니다. 홈 승률 삼십오 퍼센트, 무승부 삼십오 퍼센트, 원정 승률 삼십 퍼센트. 예상 스코어 영 대 영. 공격 부재가 심각한 두 팀의 맞대결, 득점 없는 무승부가 가장 유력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브라이턴 대 토트넘. 브라이턴은 여전히 공격은 매섭지만 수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클린시트를 기록하지 못했고 뒷공간 노출이 심각합니다. 토트넘은 메디슨이 빠졌지만 쿠두스와 시몬스가 팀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여기에 로메로와 반더벤의 중앙 수비는 리그 최정상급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죠. 홈 승률 삼십일 퍼센트, 무승부 이십구 퍼센트, 원정 승률 사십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일 대 이, 토트넘이 브라이턴 수비를 집요하게 흔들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첼시. 맨유는 루벤 아모림 감독 부임 십 개월 만에 단 팔 승, 성적 부진이 심각합니다. 공격은 개인 기량에 의존하고 수비는 리산드로와 달로트의 부상 공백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첼시는 마레스카 감독 아래 네 경기 무패. 빌드업 시 삼, 이, 오 형태로 전환하며 중원 우위를 확보하는 전술이 돋보입니다. 조앙 페드로, 팔머가 맨유 수비 뒷공간을 집중 공략할 겁니다. 홈 승률 이십오 퍼센트, 무승부 이십팔 퍼센트, 원정 승률 사십칠 퍼센트. 예상 스코어 영 대 이, 첼시가 안정적인 전술 운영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풀럼 대 브렌트퍼드 대 웨스트 런던 더비. 풀럼은 새 영입 케빈이 교체로 나와 활약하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공격 아이디어 부족은 고민거리입니다. 브렌트퍼드는 조직적인 수비와 세트피스가 강점. 핸더슨과 티아고가 돌아오며 이번 더비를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홈 승률 삼십육 퍼센트, 무승부 삼십팔 퍼센트, 원정 승률 이십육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일 대 일, 두 팀 모두 장점이 확실하지만 치열한 접전 끝에 무승부가 가장 유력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선덜랜드 대 애스턴 빌라. 승격팀 선덜랜드는 초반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카 같은 베테랑 영입으로 중원 안정감도 확보했죠. 반면 빌라는 틸레만스, 오나나가 빠지며 중원이 크게 약화됐습니다. 산초와 하비 엘리옷이 공격을 이끌지만 밸런스가 흔들리는 상황. 홈 승률 사십사 퍼센트, 무승부 삼십일 퍼센트, 원정 승률 이십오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이 대 일, 선덜랜드가 홈의 기세로 빌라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본머스 대 뉴캐슬. 본머스는 세메뇨를 앞세워 시즌 초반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뉴캐슬은 이사크 이적, 고든 징계로 공격이 무너졌습니다. 신입생들이 아직 적응하지 못하며 전력 공백이 큽니다. 홈 승률 오십오 퍼센트, 무승부 이십칠 퍼센트, 원정 승률 십팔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이 대 영. 본머스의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열 번째 경기는 아스널 대 맨체스터 시티 대 빅매치. 아스널은 올 시즌 일 실점, 리그 최고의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케레스와 에제가 공격에서 활력을 불어넣으며 빈자리를 완벽히 메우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펩의 삼 대 육 전술이 역습에 취약하며 최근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로드리 혼자에게 수비 부담이 몰리며 전술적 약점이 드러났죠. 홈 승률 사십이 퍼센트, 무승부 삼십삼 퍼센트, 원정 승률 이십오 퍼센트. 예상 스코어 이 대 일, 아스널이 전방 압박으로 시티의 빌드업을 끊고 홈에서 승리를 거머쥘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의 모든 경기를 예측해봤습니다. 머지사이드 더비부터 맨유 대 첼시, 아스널 대 맨시티까지 이번 라운드는 시즌 초반 판도를 가를 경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라운드 어떤 팀이 웃을 거라 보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